지금 공약이 실종돼 있다는 이 대선 레이스의 상황에 대해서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이 가장 바라는 것이 바로 이 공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빌공짜 공약이 아니라 정말 진실한 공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까지 국민들께서 속으신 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면 제가 과학기술 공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대선 때입니다. 과학기술 공약에 대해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근데 후보로는 어 저하고 아마 다른 후보 하나 정도 나오고 나머지 큰 당 후보 둘은 후보가 직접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당에서 과학기술 정책을 입안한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엉뚱하게도 대통령 후보와 그리고 그 캠프에 있는 과학기술 담당자가 나와서 토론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 공약이 그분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실행이 되지 않은 겁니다. 왜냐? 자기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은 내용은 아무리 실무선에서 정리를 해주더라도 어, 그것이 그냥 당선이 되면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그게 자기 머릿속에서 중요한 순서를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공약이 자기 머릿속에 원래 없던 공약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만들고 다른 사람 입으로 발표한 공약이기 때문에 어, 결국은 그 공약이 실행이 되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과 반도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그거 아무리 더 뭐 남이 써놓은 것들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게 자기 머릿속에 남아있겠습니까? 대통령에 당선되는 순간 그 사람은 인공지능이라든지 반도체는 전혀 자기 머릿속에 없습니다. 오히려 기본소득이라든지 뭐 이런 그 전에 자기가 말을 했었던 그것만 남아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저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는 과학 최빈국이 된다. 오히려 지금 전 세계가 과학기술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과학기술 패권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즉 과학기술에서 패권을 가진 나라가 세계를 지배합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있으니까 중국이 대만을 위협하더라도 미국이 안보까지 책임져 줍니다. 즉 지금은 과학기술이 안보이자 경제이자 그 모든 것입니다. 최첨단 과학기술이 정말로 중요한데 이런 중요한 에이아이라든지 반도체에 대해서 남들이 써준 것만 그냥 읽는 사람은 그걸 최우선 공약으로 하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돈 그냥 이렇게 퍼주기, 그리고 또 돈이 모자라면 국채를 발행해가지고 어, 국가의 부채만 계속 쌓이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오 년 후 우리 대한민국은 어, 정말 지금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빈곤한 국가가 돼버린다. 이미 선례가 있지 않습니까? 남미에 그런 예가 많습니다. 저는 남미의 그런 처음에는 잘 살았지만 이 파퓰리즘으로 인해 가지고 후진국으로 뒤떨어져 버린 이런 나라의 운명이 앞으로 오 년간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어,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대선에 나왔습니다. 그 진심 알아주시기 바랍니다.